자인 거예요. 그래서 어디로 찾아갑니까? 마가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찾아갑니다. 그래서 문을, 근데 그 계집 여종이 누구세요? 근데 로데가 누구요? 누구시라고요? 나 베드로라니까, 사도 베드로라고 하니까 갑자기 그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좀 가서 우리 성도님들, 성도님들, 이 여자아이가 이 철도 없이 이러고 있는데, 맞습니까? 저와 여러분보다도 믿음이 없었죠. 뭡니까? 네가 미쳤구나. <laughs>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풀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 더 커주셨나요? 네, 여러분 얘기했어요. 그래가지고 로데가 도대체 이게 무슨 상황이냐 해가지고 제발 정신 좀 차리세요, 베드로가 왔다니까요 라고 두 번 또 반복을 해서 얘기를 외치자 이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뭐였습니까? 천사가 왔겠지. 이 얘기는 뭡니까? 베드로는 죽었고 베드로의 그 대신하는 천사가 지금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니까 불쌍히 여겨서 지금 천사가 와 있겠지, 지금 그렇게 얘기한 겁니다. 베드로는 죽었어, 이 말입니다. 천사가 왔다는 얘기는요. 여러분, 성령님이 그렇게 역사하신 공동체인데 그래서 핍박이 왔어요. 근데 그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눈물 콧물, 베드로를 구해 주십시오. 베드로가 탈옥하게 도와주십시오. 베드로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입게 도와주십시오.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라고 기도했다면, 베드로가 나타났다면 할렐루야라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무릎 꿇고 찬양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들은 미쳤다고 얘기하지 않나, 나중에는 베드로가 죽었다라고 그의 천사가 왔다라고 얘기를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이들의 모습 참 위로가 되지 않습니까? 할렐루야. <laughs> 여러분, 기도 가운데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그런 신음 가운데서도 하나님 응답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꼭 이 자리까지 못 나오시더라도 여러분의 삶의 모든 현장 속에서 기도하시면 하나님은 신실하게 응답하십니다. 저는 근데 이것이 메시지가 아니고 더 깊은 메시지가 있더라고요. 자, 이렇게 문제 많은 기도를 했는데, 정말 이기적인 편협한 기도를 했는데, 확신이 없는 기도를 했는데, 그렇죠? 그냥 그냥 내 상황이 너무 힘드니까 그냥 에휴 이게 무슨 꼴이야 하면서 기도한 거나 마찬가지인데 어떻게 해서 베드로는 풀려났느냐 이 말입니다. 이분들이 정말 믿습니다. 정말 여러분들이 아멘이라고 화답하였듯이 기도 이후에 기적이 일어납니다라고 믿고 기도했다면 베드로가 풀려나는 건 당연지사겠지요. 그런데 어떻게 아유 우리 처지가 이게 뭐야, 심지어는 베드로가 나타났는데도 미친 얘기하지 마라고 얘기를 하지를 않나, 천사가 나타났다고 베드로가 죽었다고 얘기를 확신 있게 오히려 기도를 하지를 않나. 이들의 이런 모습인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베드로는 풀려났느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놀라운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것이 첫 번째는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의 주도권은 인간의 능력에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이요, 무슨 어떤 세상의 방식처럼 어떤 세상 종교는 이렇게 하죠. 인간의 조건을 갖추려고 합니다. 그래서 무언가를 신으로부터 무언가를 얻어내기 위해서 타협을 하고 딜을 걸기 시작하죠. 어떻게 합니까? 세상 방식 이렇게 있지요. 심지어는 이게 교회에서도 그걸 가지고 와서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 의도가 나쁜 것은 아닙니다만, 그러나 진짜 그 밑바닥에 있는 그 모습은 나쁜 건 아닙니다만 그 의도가, 의중이 실제로 어떤 건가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백 일 기도, 사십 일 철야, 사십 일 심지어 금식, 일천 번제, 우리 한국교회가 많이 해왔습니다. 저도 할 겁니다. <laughs> 그러나 그 의도가 뭐냐 이 말이죠. 그 의도가 인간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조건을 갖추면 하나님이 뭐라고요? 이심전심이라고, 지성이면 감천이라고, 하나님이 문을 여시고 일을 해결해 주실 것이다, 이렇게 생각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이들은요, 정말 허무맹랑하게 자신들의 이기적인 목적에서만 기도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기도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뭡니까 그러면? 이분들이 열심히 기도해서 그렇게 됐다고요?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은 이 축복의 모든 주도권을 가지고 계시는 주권자 되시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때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축복해 주시고자 하시는 내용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건 하나님의 소관이세요. 하나님의 소관이세요. 인간에게는 상관이 없습니다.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요, 이렇게 편협하고 이렇게 이기적이고 이렇게 정말 상식 없는, 확신이 없는 이런 기도를 드는데도 불구하고, 그러나 하나님은요, 더 중요한 것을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깨닫게 해주시고자 하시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어떤 그 지성이면 감천이라는 그런 내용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자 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너희들이 어떻게 기도하든, 확신이 있든 확신이 없든, 또는 너희들이 어떤 이기적으로 기도하든 어떤 식으로 기도하든지 간에 나는 너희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복 가운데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무엇을 특별히 이 메시지 가운데 주시고자 하시냐면, 나는 너의 마음의 중심을 본다 라고 메시지를 주시고 계시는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할렐루야. 네. 이들이요, 정말 정말 형편없는 기도를 드리지 않습니까? 그렇죠? 저와 여러분들이 야, 그래도 기도를 하려면은 딱 작정도 하고 교회 딱 나와가지고 최소한 삼십 분 이상 또 말씀도 보면서 딱 이렇게 해야 되는데, 물론 그렇게 하십시오. 그러나 그렇게 못 하시더라도 때로는 이기적인 마음이 여기서 올라와서 그렇게 그냥 눈물 콧물 빼시더라도 하나님은 그것조차도 지금 귀하게 보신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기에서요 더 놀라운 메시지가 하나 또 나오게 됩니다. 그분들이 가지고 있었던 이기적인 목적이든 편협하든 뭐 어쨌든 간에 상관없이 기도할 때에 이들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다시 얘기해서 오늘 설교 제목과 마찬가지죠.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심령을 헤아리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이게 메시지입니다. 심령을, 우리의 심정을 헤아리신다는 것이죠. 한 얘기를 들려드릴까요? 아브라함 이야기입니다. 아브라함이 그 조카, 그 어려운 광야길을 와서 이제 가나안 땅에 정착을 했는데 이 조카 녀석이 그냥 뭐 좀 잘 살아보겠다고 세상 것이 좋다고 나갔습니다. 그래서 소돔 고모라 성에 갇혔는데 알고 보니까 그 성이 이제 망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이 삼촌 이 마음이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한테 기도를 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의인이 없다. 그래서 이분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럼 의인 오십 명만 있으면 이 성 살려주시겠습니까? 그런데 없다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하나님 앞에 또 얘기하죠. 사십오 명이요, 삼십 명이요, 이십 명이요. 나중에는 몇 명까지 갑니까? 열 명만 있더라도 이 성 살려주십시오. 이 성 제발 주께서 은혜를 부어주십시오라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열 명이 없어서 소돔과 고모라는 망했습니다. 근데 이야기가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죠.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그 심령 속에 있는 간구를 듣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내용이 뭐예요? 겉으로는 오십 명이요, 사십오 명이요, 삼십 명이요, 이십 명이요, 열 명이요 이렇게 얘기했지만 그 마음속에 진짜 마음은 뭡니까? 내 조카 롯을 살려주세요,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 음성에 응답하시더라. 할렐루야. 열 명이 없었는데 그래서 성을 겉으로는 망했습니다. 그러나 그 롯은 놀랍게도 살아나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창세기 십구 장 보여주십시오. 창세기 십구 장 이십구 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두로의 성을 멸하실 때에 곧 롯에 거하는 성들을 멸하실 때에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할렐루야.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때로는 이기적으로 보이고 편협하게 보이고 내가 이 기도하는 게 이래가지고 하나님 들으실까? 아니에요. 설사 그렇다 할지라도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실 때에 저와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그 심령을 하나님은 감찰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속에 깊은 심령의 그런 간구는 하나님이 분명히 들으시고 하나님의 때에 우리가 상상하는 걸 초월하여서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사실이 오늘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주께서 그래서 이런 말씀, 직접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도 하셨어요. 마태복음 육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저희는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저희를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아멘, 아멘, 아멘. 저는 이 말씀이 너무 좋습니다. 중언부언하지 말라 해서 어떤 분들은 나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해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러면 너 중언부언해. 왜 하나님 아버지 그렇게 많이 찾아? 한 번만 얘기해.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는 분들 있는데 그런 거 중언부언 아니에요. 여러분, 중언부언이라는 것은 이 고대 당시에, 이 당시에 많은 이교도들이 그냥 말을 갖다가 외워가지고 그냥 샬라샬라 하면은 그게 기도가 되는 것이라고, 신이 들어오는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했던 그 얘기가 중언부언입니다. 여러분, 정말 간절하다면 오히려 기도가 제대로 안 나올 수 있어요. 정말 북받친 기도라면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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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밖에 안 찾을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중언부언이라고요? 아니에요. 그것이 아니고 여러분 어쨌든 아버지, 아버지. 근데 우리 생각에는 이성으로는 그렇죠. 아, 나 아버지밖에 얘기 못하고는 그냥 다른 일이 있어서 일어나게 됐는데 하나님, 내가 이런 것도 있고 저런 것도 있고 말을 다 했었어야 되는데 말을 못했다, 이런 생각이 있죠. 그러나 안심하십시오. 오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심지어 하나님 아버지는 저와 여러분이 구하기도 전에 어떻게 해요? 우리에게 무엇이 있어야 될지를 하나님은 다 어떻게 해요? 너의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할렐루야. 이것이 은혜입니다. 이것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하나님을 우리가 섬기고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 너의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이것은 진리입니다. 이것은 변함이 없는 놀라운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시기 때문에 여러분, 그분의 자녀인 저와 여러분의 심정을 지금도 헤아리고 계십니다. 이 아버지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저와 여러분은 때로는 우리 아버지는 너무 무서워, 그리고 내가 무언가를 해야지 응답해 주시는 분이야 라고만 생각해서 그분을 너무 멀리하고 있고 그분을 우리는 잘 모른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천 년 전에 우리가 무엇을 잘했다고 이 땅까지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까? 그것도 말구유에서 태어나셨습니까? 우리는 원수 되었을 때에도 그분은 우리를 먼저 사랑하셔서 우리의 심정을, 우리의 형편을 헤아리시고 이 땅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은 변해도 한 가지 변함없는 사실 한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의 천부 되신 아버지는 우리의 심정을 지금 헤아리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찬양하며 주님을 예배할 때 하늘 가득한 주의 영광 보리라. 나를 통하여 나의 입술.
인하여 주의 이름 높임을 받으소서. 모든 만물 주를 경배해, 모든 입술 주를 찬양해. 천지를 만드신 만물의 통치자 높임을 받으소서. 내 평생에 주의 이름 높이며 어느 곳에서든지 주님을 예배하리라. 내가 밟는 모든 땅 아버지의 영광이 선포되어야 하리. 찬양하며 주님을 예배할 때 하늘 가득한 주의 영광 보리라. 나를 통하여 나의 입술을 인하여 주의 이름 높임을 받으소서. 나를 통하여 나의 입술을 인하여 주의 이름 높임을 받으소서.